2022년 5월 16일에 치러진 제1대 GGWP 연합행사. 전남대학교, 조선대학교, 그리고 호남대학교 게임 동아리들이 연합하여 치러진 이 행사는 광주 e스포츠 경기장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코로나19 거리두기 제한이 해제되고 나서 처음으로 치러진 이번 대규모 행사에는 50여 명에 가까운 인원들이 모여 리그 오브 레전드와 배틀그라운드를 즐겨주었는데요. 오늘 이곳 GGWP 연합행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가 가득 찬 이곳 연합행사 현장. 배틀그라운드 2인 스쿼드 대회가 한창이었습니다. 경기장 한쪽에는 중계화면과 관전석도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이번 행사는 현장에 찾아온 관중들을 위해 관람석을 마련하는 한편 스트리밍 중계를 통해 실시간으로 게임 진행을 관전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팀들이 참여한 만큼 각 팀들의 재미있는 팀명을 보는 재미도 있었는데요. 경기에 집중하는 선수들의 모습이 사뭇 진지해 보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조선대학교, 전남대학교, 호남대학교 이 세 학교가 처음으로 연합을 했고 이제 연합 후에 처음으로 여는 행사입니다. 이제 가장 대중적인 리그 오브 레전드와 배틀그라운드를 이제 내전 형식으로 여는 그런 첫 행사입니다.
치열하게 진행됐던 배틀그라운드 제1차전. 최후의 승리자는 바로 벌집피자 제조기 팀이었습니다.
그 역배가 뭔지 보여드렸고요. 벌집 피자 만들었으니까 다음부터는 각오하시길.
일단 저희 팀 건들면은 바로 그냥 벌집 피자 그렇게.
지금부터 GGWP 개그 배틀그라운드 2라운드 1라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뜨거운 열기와 함께 시작된 배틀그라운드 2라운드. 전남대학교 게임 동아리 회장 강혜람 학우님은 이번 행사의 진행을 맡아주셨습니다.
가장 중요했던 점은 이게 상금이 걸려있다 보니까 이 행사를 무겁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친목을 다지기 위함이다. 이걸 알려주고 싶어서 그냥 되게 웅장하되, 첫 행사니까요. 웅장하되 재미있게 많이 참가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도를 많이 담았습니다. 네.
치열하게 진행되는 경기. 우승자가 나올 때마다 환호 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팀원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전 한 대 맞췄습니다. 이제 전 한 대 맞췄고 저분이 6kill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연료통 kill을 못해서 많이 아쉽고요. 지금 flare gun 보급도 1등인 줄 알았는데 놓쳐가지고 너무 아쉽.
잘한 거는 솔직히 좀 모르겠고 연료통을 못 던져가지고 연료통 kill을 못한 게 아쉽네요.
점심시간 이후 진행된 리그 오브 레전드 행사. 5명이 팀이 되어 진행되는 협동 게임인 만큼 팀원들 간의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비장한 표정으로 게임을 준비하는 학우들, 눈빛만은 프로게이머 못지않습니다.
저희 처음부터 이 행사를 기획하자고 하신 호남대 회장님과 조선대 회장님 너무 수고하셨고요. 오늘까지 이렇게 와가지고 스태프 운영하신 조선대학교, 호남대학교, 또 GGWP 운영진 분들에게 너무 고생했다고, 잘했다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뜨거운 열기로 달아올랐던 행사장. 다 같이 게임을 즐겼기 때문에 승자는 있지만 패자는 없습니다. 불타는 승부욕으로 뜨겁게 타올랐다가도 서로의 경기력을 칭찬해주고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동아리원들. 모두가 함께 게임으로 하나 된 GGWP 제1대 연합 행사였습니다.